힘으로 가야 됩니다. 이제는 힘으로 돌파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힘을 잘 유지하시고 특별히 깨어있도록 많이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 안에 하나님을 향한 간절함과 사모함을 계속 가지도록 하시기를 바랍니다. 상황은 생깁니다. 그냥 감당하고 가시면 됩니다. 좀 나빠 보이는 일일 수도 있지만 다 지나고 나면 그거 다 나쁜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을 겪더라도 나쁜 일이다 생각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묵묵하게 그냥 감당하며 계속 가시기 바랍니다. 자, 10가지 재앙이 오늘부터 시작됐는데요. 10가지 재앙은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동시에 뭘 하신다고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에요. 구원이 끝이 아니라 심판이 있어요. 그것을 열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요한계시록을 보면 10가지 재앙과 유사한 재앙이 마지막 심판 때 나타나요. 그러니까 심판의 맛보기입니다. 그냥 안 믿었다 그냥 끝나지 않습니다. 구원하시지만 반드시 심판합니다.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재앙 앞에서 바로가 보인 내용이, 반응이 오늘 말씀인데요. 14절을 보면 바로의 마음이 완강해졌습니다. 하나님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스스로 마음을 완강하게 했죠. 완강한 마음을 하나님 그냥 내버려 두신 거예요. 이게 심판이에요. 예. 여러분 가정의 자녀가 아무리 해도 안 되면 내버려 두잖아요. 네 마음대로 해라. 이게 뭐예요? 그게 심판이에요. 우리가 계속 하나님 앞에 너무 마음을 완악하고 강팍하게 하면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둬요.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뒀다. 이게 바로를 향해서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바로는 왜 하나님 앞에 마음을 교만하게 했는가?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뭐였어요? 교만이에요. 교만. 여러분, 인간은 교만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그분이 창조주 아닙니까? 피조된 인간이 어떻게 창조하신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가 있겠어요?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마땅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우리는 겸손하게 그분의 말씀을 받아야 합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그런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복입니다. 여러분, 겸손하게 하나님 말씀 받으면요, 그것은 우리의 삶에 엄청난 복을 주는데 순종해보는 사람은 경험하는 거예요.
15절 16절에 보면 바로는 아침마다 나일강에 나가서 뭐 했어요? 제사했죠. 나일강의 신이 많은데 그 중에 대표적인 신이 하피신입니다. 하피신. 왜 애굽인들은 나일강의 신인 하피에게 제사를 했을까요? 그들이 갖고 있는 믿음은 이거예요. 이 나일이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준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일이 우리에게 풍요를 가져다 준다. 오늘 여러분은 여러분 인생의 풍요를 무엇이 가져다 준다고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무엇이 여러분 인생의 풍요를 가져다 줍니까? 그래서 애굽인들은 나일을 숭배했지요. 우리도 우리의 삶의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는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것을 숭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그분이 마땅히 하나님이셔야지만 하나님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숭배는 뭐가 되느냐면 우상이 되는 거예요. 우상. 우리의 삶에도 우상이 많을 수가 있어요. 17절, 18절을 보면 하나님은 모세 지팡이로 나일을 치면 나일이 변한다. 아론의 지팡이로 물들의 근원을 가리키면 그것이 모두 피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재앙을 애굽에 내릴 때 이 지팡이도요, 어떨 때는 모세 걸 쓰고 어떨 때는 아론 거 쓰고 번갈아 가면서 어떨 때는 막 헷갈립니다. 한참 들여다보지 않으면 도대체 누구 지팡이로 했는지 잘 몰라요. 우리의 관심사는 늘 뭐예요? 누구 지팡이로 기적을 행했냐, 이게 관심이 많아요. 누가 했냐 이거, 누구의 능력이냐, 이걸 우리는 자꾸 가려내려고 하는데요. 누구 지팡이로 됐든 결국 누가 한 거예요? 하나님이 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누구를 통해서 누구의 지팡이 때문에 능력이 나타났냐, 이것이 절대로 관심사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일강이 피가 됐다는 것은 애굽인들이 나일을 섬기고 있는 나일의 신 하피를 심판한 건데, 왜 그걸 심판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시는데 애굽인들은 나일이 그들의 삶을 풍족하게 하는 근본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너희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근본이 나일이 아니라 나다, 이걸 보여준 거예요. 그게 나일강을 심판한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한다고 생각하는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은 치십니다. 가져가요. 왜냐하면 그걸 안 가져가면 그걸 계속 숭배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보물은 반드시 건드립니다. 그러나 우리의 보물이 하나님이 되면 건드릴 이유가 없겠죠. 저는 여러분 모두 인생의 보물이 하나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는 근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이 오늘 여러분의 삶을 풍요롭게 하고 무엇이 오늘 여러분의 삶에 걱정 근심 없이 살게 만드는가? 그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근본이라고 생각하는 게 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많은 사람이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돈이 내 삶을 지탱하는 근본이다. 어떤 사람 생각하죠? 내가 가진 능력이 내 삶을 풍요롭게 지탱하게 하는 근본이 된다. 나의 배경이 내 삶을 풍요롭게 살게 하는 근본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 다 우상이에요. 내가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내 배경이 우상이 될 수도 있고, 돈이 우상이 될 수도 있죠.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내 인생을 지탱하게 하는 근본은 나한테 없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도 아니에요. 뭐가 우리의 삶의 근본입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며 살기를 원하세요. 내가 너의 삶을 지탱하게 하는 근본이다. 나를 붙잡아야 니네가 살 수 있다. 이걸 하나님은 계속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는 너무 미련해요. 뭐 좀 잘 되면 다 그게 내 삶을 풍요롭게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이 내 삶의 근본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님 기다리다 계속 그런 거 가져가 버립니다. 혹시 오늘 하나님께서 바로 앞에서 나일을 치셨듯이 오늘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지탱하게 한다고 믿고 있는 우상들을 혹시 가져가시지 않았습니까? 아, 그게 내 삶을 풍요롭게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있어서 내 삶이 든든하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 그걸 가져가 버린 거예요. 그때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됩니까? 바로는 그때 마음이 완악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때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십시오. 아, 이런 것들이 내 삶의 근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근본이구나. 이거를 깨달아야 됩니다. 깨닫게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내 삶의 근본이 된다는 것을 깨닫는 것은 매우 중요한 거예요. 무엇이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근본인가? 한번 정직하게 돌아보시고 질문해 보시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만약에 하나님이 아니라면, 하나님이라고 대답할 수 없다면 여러분은 지금 우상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스스로 정리 안 하면 하나님 가져갑니다. 가져갑니다. 그런데 이것을 깨닫게 하는 것이 어디냐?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인간의 삶을 지탱하게 만드는 근본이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가르쳐 주는 데요. 이게 교회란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 다니면 이걸 배워야 돼요. 교회 다니면 이걸 깨달아야 됩니다.
교회의 변질은 뭡니까? 교회 왔는데 하나님이 내 삶을 지탱하게 하는 근본이다 하는 걸 못 깨닫고 교회 와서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변질이에요. 여러분, 교회 와서 이익을 추구하지 마세요. 공동체로 살면 돕는 일은 우리가 하겠지만 그러나 그것은 절대로 목적이 되면 안 돼요. 공동체는 왜 존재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근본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계속해서 기억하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걸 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붙잡아야 돼요. 그게 교회입니다. 19절을 보면 나일강만 변한 게 아니었어요. 피로 변한 게 아니고 물들, 강들, 운하, 못, 모든 호수, 그리고 온 땅과 나무그릇과 돌그릇 안에 모두 피가 있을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나일강만 피로 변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애굽에 있는 모든 물들이 다 피로 변했어요. 하나만 하나님 남겨두신 게 있습니다. 뭐지요? 지하수. 지하수 빼놓고는 다 피가 됐어요. 하나님의 권능은 예외 없이 미칩니다. 피해갈 수가 없어요. 피해갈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진노하시면, 하나님 심판하시면 아무도 못 피해갑니다. 하나님 심판하시는 분이에요. 10가지 재앙이 그걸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는 거예요. 그냥 구원이고 친절한 동네 아저씨 이런 정도가 아니라 계속 완악한 마음을 가지고 거부하면 하나님이 심판한다. 예, 이게 열 재앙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인데 실제로 요한계시록에 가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죠. 그때 유사한 재앙이 나타나요. 언젠가 한번 제가 정리해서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20절과 21절은 나일과 모든 물이 피로 변했어요. 어떻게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모세 아론이 무슨 능력이 있어서 나일강도 피로 만들고 강들도 피를 만들고 운하도 피를 만들고 호수도 피를 만들고 무슨 능력이 있냐 이거예요. 모세 아론이 뭐 했지요? 명령대로 한 것밖에 없어요. 역사는 누가 합니까? 하나님이. 그래서 오늘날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이 일을 하겠다 못하겠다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우리 능력이 아니고 누구 능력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는 순종하면 되는 거죠. 이걸 진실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뭔가 공동체가 하나님이 뭔가 말씀하시고 순종할 때요, 능력 안 된다 못합니다 이런 얘기 하지 마세요. 처음부터 우리가 하는 게 아니에요. 누가 합니까? 하나님 하라고 하면 하나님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믿고 가는 거예요. 그때 누굴 경험합니까? 하나님 경험하죠. 내 수준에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그건 내가 했지 하나님이 한 거예요. 그러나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데 하나님 말씀하시고 순종했을 때 됐다. 누가 한 거예요? 그건 하나님이 한 거예요. 교회 안에서는 끊임없이 그런 일들을 볼 수 있어야 되고 반복적으로 경험돼야 합니다. 그래야 교회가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된다는 거예요.
너무 혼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따지지 마세요. 물어야 됩니다. 뭘 묻냐? 우리 능력으로 되나 안 되나 이거 묻지 마시고 하나님이 말씀했냐 안 했냐 그것만 물으면 돼요. 저는 그게 교회라고 믿습니다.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시켰냐 안 시켰냐, 그 하나님 말씀했나 안 했나 그게 중요하죠. 내 능력 되나 안 되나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 건물 지을 돈 있어 지었습니까? 아니요. 우리 능력으로는 교회 못 지었어요. 와서 살고 있잖아요. 하나님이 하라고 하면 하나님이 책임집니다. 저는 지금도 신기해요. 우리 교회 부자 없잖아요. 어떻게 이게 돌아가는지 저도 신기한데요. 하여튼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경험을 많이 했어요. 제가 좀 겁이 없어졌죠. 예, 잘 저질릅니다. 예. 덕분에 여러분도 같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하십니다, 하나님은. 자, 근데 재앙이 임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목마름이 찾아왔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의 근본을 딱 쳐버리잖아요. 그 우상 같은 거 친단 말이에요. 그래도 우리가 뭐가 찾아오냐면 갈증이 찾아옵니다. 목이 말라요. 이 목마름 어떻게 해결되죠? 길은 딱 한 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안 돌아가면 목마름은 해결 안 돼요. 가람이 해결 안 됩니다. 목마름을 주시는 이유는 뭐냐? 돌아오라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하나님께 안 돌아가면 목마름은 점점 더 심각해집니다. 계속 버팅기면 사실은 폐인돼요. 하나님 앞에 절대로 버팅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사단하고는 버팅겨야 되지만요, 하나님에게 절대로 버팅기면 안 돼요. 자, 22절을 보면 바로의 마음이 완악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는데요. 두 번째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바로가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두 번째 이유, 욕심입니다. 욕심. 욕심. 어떤 욕심이 있죠? 60만 노예를 내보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거 보내면 너무 손실이 크잖아. 붙잡아놓고 지금 국고성 짓고 있는데 가버리면 어떡해. 그래서 바로는 이 60만 노예를 안 내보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23절에서 25절을 보면 물이 피가 되는 기적을 보고 바로의 태도가 뭡니까? 애써 외면하고 궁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관심도 안 둬요. 왜 외면했죠? 욕심 버리기 싫은 거예요. 노예를 포기하고 싶지 않아. 그의 관심을 가지고 하나님 인정하면 너 60만 내보내야 되잖아. 그 욕심을 포기를 못하니까 애써 하나님을 외면하는 겁니다. 우리도 이럴 수 있죠? 어쩌면 오늘 우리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가 붙잡고 있는 그 무언가를 포기하지 않으려고 하나님 역사를 보여줘도 애써 외면하고 바로가 그냥 궁으로 쑥 들어버렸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하고 있을 수 있어요. 관심을 두지 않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문제는 그렇게 해결되는 게 아니에요. 더 나빠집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면 반응을 하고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면 겸손하게 나와야지 도망간다고 해결되냐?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그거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욕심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고집을 부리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욕심을 지키기 위해서 고집을 안 부리려면 뭘 해야 된다 그랬죠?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됩니다. 성령 충만해야 돼요. 그 외에는 방법이 없습니다. 우리의 자아, 우리의 욕망 못 이깁니다. 하나님의 힘이 아니면 이건 아무리 노력해도 못 이깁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하면 욕심이 그냥 내려놓아지고 성령 충만하면 자아를 죽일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목숨 걸고 고수해야 됩니다. 그러나 욕심을 지키기 위한 고집은 매우 어리석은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실 신앙은요, 욕심 내려놓는 거예요. 욕심 내려놔야 된다. 이거 안 내려놓으면 주를 못 따라가요. 바로 보세요. 욕심만 포기 못하니까 일부러 외면하잖아요. 일부러 완악해지지 않습니까? 똑같습니다, 우리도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무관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가 가는 길에 무관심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 삶에서 하나님이 자기를 나타내실 때 하나님에게 무관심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최선은 뭡니까? 관심을 가지고 겸손하게 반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반응하십시오. 24절은요, 나일 강가를 두루 파서 마실 물을 구하였더라로 끝나요. 구하였다가 아니라 구하였더라로 끝나는 거죠. 여기서 두루 찾았다는 말은 집요하게 물을 찾았다는 말인데요. 여러분, 하나님의 재앙으로 인해 오는 갈증은요, 노력해도 쉬 사라지질 않아요. 돌아가지 않는 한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욕심 내려놓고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돼요. 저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거, 저도 기억해야 되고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삶을 지탱하는 근본은 누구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갖고 있는 그것이 내 삶을 지탱하는 근본이 될 수가 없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거 잡지 마세요. 뭘 잡아야 됩니까? 하나님을 잡아야 돼요. 하나님 인생의 근본입니다. 절대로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욕심 부려서 하나님 외면해도요, 지켜지냐? 안 지켜집니다. 여러분, 바로 보세요. 결국은 10가지 재앙 맞아서 완전히 애굽 다 망하고 다 내보내잖아요. 욕심은 결국 내려놓게 돼 있어요. 하나님 작정하신 가져갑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욕심과 교만을 내려놓고, 아, 하나님이 내 삶을 지탱하는 유일한 근본이시구나. 이걸 마음에 깊이 새기고 하나님을 삶의 근본으로 삼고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